안녕하십니까. 하이브리드 에너자이저 안요셉티비 대표 안병직입니다. 어떤 때 아침에 바빠서 오후에 촬영해 올려야지 했는데 어제 같은 경우에는 새벽 예배를 오후에 바빠서 또 촬영해 올리는 걸 잊었습니다. 그래서 패스하고 오늘 새벽 말씀을 촬영하겠습니다. 자, 이상우 목사님께서 신명기 이십삼 장 십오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을 전해주셨는데요. 자, 제목은 구원은 온전히 하나님께 있다 라고 정해봤습니다. 본문을 보면 주인의 압제를 피해서 도망친 종이 이야기가 나옵니다. 그 종이 그렇게 종이 도망을 가면 원래는 잡아서 그 주인에게 돌려줘야 하는 것이 신명기 장에 보면 맞고, 그러면 징벌을 받게 됩니다. 거의 죽게 되죠. 자, 그런데 여기 본문을 보면 네게로 도망하거든, 즉 주인의 압제를 통해서 스스로 목숨을 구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민족으로 크게는 다 하나님의 품 안으로 도망온 것입니다. 이렇게 하면 보호해 주라고 하십니다. 온전히 하나님께 구원이 있기 때문입니다. 또 본문을 보면 창기, 창기와 남창 이야기가 나옵니다. 이들은 이방신전에 소속이 되어서 종교의식의 그것을 위해서 쓰임받는 창기들과 남창입니다. 이들은 그렇게 해서 매춘을 해서 소득을 합니다. 소득을 법니다. 보통 소득을 벌면 이 성막의 유지를 위해서 그리고 모든 것을 소, 소득이 있을 때는 일부를 주님께 드리는 것이 맞지만 이 창기와 남창들의 소득은 주님께 일 푼도 가져오지 말라고 합니다. 그것은 그 소득이 가증한 것이기 때문에, 가증한 것이기 때문에 가져오지 말라고 하는 겁니다. 숫양의 기름보다 뭐가 낫다? 순종하는 것이 낫다 라고 말씀하신 그 주님의 마음을 알고 그 뜻을 알고 우리는 삶의 모든 것에서 오직 주님의 뜻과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라고 전해주신 게 오늘 이상우 목사님 말씀이셨습니다. 오늘 말씀을 드리면서 아, 그렇구나. 세세한 부분까지도, 그 작은 부분까지도 오직 주님의 말씀을 적용하며 삶을 살아야 되겠다. 특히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온전히 주님의 말씀으로 가득 차 있고 또 온전히 기쁨으로 이 세상의 모든 것을 감당하며 살아갈 때에 그것이 진정 주님께 드리는 삶이다. 온전한 삶이다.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 자, 우리 마음이 흔들립니다. 마음이 흔들립니다. 무엇보다도 주님의 말씀으로 마음을 굳세게 하고 주 성령님께서 내 마음을 굳세게 잡아주기를 바라면서 간구드리며 삶의 고난과 고통을 피해가고 도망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정면 돌파할 수 있는 성령님이 감화 감동되어 성령님에 붙잡혀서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그렇게 세상살이, 세상의 모든 것을 돌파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됩시다. 그래야 이게 기쁨으로 모든 것을 감당할 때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를 통해서 나타날 것입니다. 샬롬, 사랑합니다.